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리더, 리더 한 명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아침 조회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대한민국 네트워크마케팅 리더 한 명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의 정의부터 좀 해야 되겠죠? 제가 여기서 말하는 리더는요, 저 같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혼자서 사업을 만들 수 있는 사람, 보통 셀프 리더라고 해요. 혼자서 시스템을 돌릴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바로 리더라고 보통 업계에서 얘기하는데, 작은 리더도 있고 큰 리더도 있겠죠? 어, 제가 보면요, 저 이런, 이런 질문을 딱 해드리면 정확할 것 같아요. 어, 보통 사람 백 명하고 리더 한 명하고 어떤 사람 선택할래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요, 저는요, 당연히 리더 한 명을 선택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보통 사람 백 명이 여러분들 렉에 들어오는 거랑 리더 한 명이 렉에 들어오는 거랑 어떤 걸 선택하세요? 라는 질문을 던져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답변을 하실 거예요? 저는 리더 한 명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사람 천 명 들어오는 거하고요, 리더 한 명 들어오는 거랑, 리더는 좀 이제 좀 진짜 잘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자, 요 둘 중에서 결정을 해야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답변은 리더 한 명입니다. 참 재밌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보면은 네트워크마케팅 업계가 있어요. 대한민국 약 오조 원 정도의 매출을 하는 이 네트워크마케팅 업계가 있는데, 이 업계에서 딱 보면요, 어, 보통 리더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은 한 오천 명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봐도 그래요. 이건 제 네트워크마케팅 선배님들도 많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한 오천 명 정도 된대요. 내 산하에 그 리더분들이 오천 명 중에서 몇 명 정도가 지금 포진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제가 이 사업을 이제, 이제 오 년 차로, 이제 만 사 년, 이제 오 년 차로 넘어가면서 느껴지는 게 리더 한 명의 가치가 대단하다라는 거죠. 리더는요, 보통 네트워크마케팅 업계에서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 리더죠. 그런데 새롭게 탄생하는 리더들도 있어요. 예, 저도 어떻게 보면 새롭게 탄생한 리더죠. 전혀 다른 업계에 있다가 새롭게 이쪽 업계에 들어와서 이제 리더라는 직급, 뭐 직급도 당연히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도 만들 줄 알고, 어, recruiting도 할 줄 알고, 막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자, 이런 한 명의 가치는요, 엄청나다는 거죠. 왜냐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저희 스폰서님이 계실 거잖아요. 스폰서님이 제가 들어왔어요. 물론 제가 다 한 건 아니죠. 근데 어쨌든 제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파생돼서 오만 명 정도가 이 년 팔 개월 정도 동안 멤버십으로 만들어지신 거예요. 맞죠?
야, 이거 재밌지 않아요? 한 명의 리더를 통해서 이만, 오만 명 가까운 멤버십이 생겼다. 제가 아까 그런 질문을 드렸잖아요. 천 명이 일반 사람과 한 명의 리더가 어떤 게 더 가치 있냐고. 제가 단연코 한 명이라고 선택했잖아요. 그 이유는 이 오만 명 만드는 리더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만 명만 될까요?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십만 명, 이십만 명, 백만 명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리더 한 명의 가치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셀프 리더, 셀프 리더, 셀프 리더. 혼자 움직일 수 있는 사람. 혼자 recruiting을 할 수도 있고, 혼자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고, 혼자 목표를 딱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셀프 리더. 여러분들은 지금 셀프 리더에 해당되신가요? 아, 물론 여러분들 아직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이 없으시다면, 그리고 아직 경험이 짧다면 여러분들은 어, 나는 리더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적어도 유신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찾아서 찾아서 내가 네트워크마케팅 시스템을 갖다가 찾아서 보신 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적어도 셀프 리더, 이 네트워크마케팅 업계에서 셀프 리더가 되실 가능성이 매우 높으신 분들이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만 하시면 되냐? 이제 경력만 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의 최고 직급자, 성공한 직급자들이 어떤 길을 가셨나 이거를 보시면서 올바르게 사업을 펼쳐나가시면 여러분들도 이 업계 그 오천 명 안에 드는 리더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가치는 엄청나겠죠? 저는 리더 한 명의 가치는요, 어, 적게는 수억, 많게는 수십억, 더 많게는 수백억의 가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그 셀프 리더, 이 업계 오천 명 안에 드는 리더가 되시기 위해서 더욱더 분발하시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리더의 가치는 엄청나다는 거 오늘 아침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신티비 아침 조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신티비 밴드, 네이버 밴드에서 유신티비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무료 자료 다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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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